만세삼창을 했었거든요. 근데 그게 약간 어색했어요, 저한테는. 누가 이거 시작했을까? 왜 딱 세 번만 하는지. 만세 하다 보니까 세 번 했던 것 같아요. 왜냐하면 한 다섯 번 하면 지치거든요. 순전히 제 생각입니다. 안녕하세요. 삐딱한 탁석산입니다. 지금 <laughs> 왜 웃어?
언제부터 있었나 이거 왜 고르신 거예요?
제가 이제 어렸을 때 음, 학교에서 모이면 무슨 날 만세삼창을 했었거든요. 근데 그게 약간 어색했어요, 저한테는. 왜냐하면은 그 만세를 부르는 것도 어색하더라고요. 근데 왜 딱 세 번만 하는지 그게 더 이상했죠. 누가 이거 시작했을까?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얼마 안 됐죠. 봤더니 사극에서 전투에서 승리한 다음에 다 같이 모두 만세를 부르는 거예요. 그러니까 장수랑 그 사병들이 다. 근데 그 장면이 저한테 또 좀 낯설었어요. 왜냐하면은 옛날에 장수는 굉장히 높은 존재고 얼굴을 잘 볼 수 없었을 것 같은데 다 모두 이렇게 만세를 부른다? 아, 저거 도대체 언제부터 한 거야? 좀 부자연스럽다. 그런 느낌이 들었던 거죠. 사전에 나오더라고요, 이게. 그러니까 만세라는 말은 옛날부터 있었다는 거예요. 중국에서 제일 높은 그때 왕이 이제 보통 황제라고 불렀잖아요. 그러니까 황제한테는 만세라고 해요. 그런데 이제 그 밑에 왕한테는 천세라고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일종의 이제 뭐 경하 이런 것이죠. 그러니까. 그래서 제 건 짐작인데요. 천에서 더 떨어지면 백이 되잖아요. 백 세. 뭐 인사를 받을 때 백 세까지 장수하라. 이런 말이 생기지 않았을까. 이건 순전히 제 추측입니다. 그렇진 않아요. 왜냐하면은 그거를 했던 거는 궁중 내의 예절이거든요. 궁중 내의 예절이라는 건 뭐냐면은 왕이나 황제 앞에 갔을 때는 어떻게 한다는 것이 예절 에티켓으로 정해져 있는 것이에요. 그러니까 그거는 일체감을 주는 게 아니라 권력관계를 확립하는 것이죠. 다시 한번 확인하는 거예요. 그런데 이제 우리가 말하는 만세삼창은 지도자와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하나가 된다. 이런 일체감을 표시하는 의식이잖아요. 그러니까 옛날에는 있을 수 없는 의식이었던 거죠. 그런데 이 만세와 만세삼창은 다른 것이거든요. 그러니까 천팔백팔십구 년 이월쯤에 메이지 헌법을 통과시켰어요, 일본이. 그게 어떤 것이냐면은 일본 그러니까 최초의 근대 헌법인데 이 당시에 메이지 유신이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헌법을 만든 것이거든요. 그 중심 인물이 이제 우리나라에도 잘 알려진 이토 히로부미예요. 이토 히로부미가 이 헌법을 만들기 위해서 독일에 유학을 했어요, 일 년 동안. 재밌는 것은 이 이토 히로부미가 독일어를 못했어요, 전혀. 그런데 스승은 독일 사람이었다는 거예요.
그리고 어떻게 배웠느냐? 그 독일어로 쓰여진 거를 영어로 번역해서 배웠다는 거예요. 이토 히로부미 영어는 아주 잘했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이 그 일본 최초의 근대 헌법인 메이지 헌법이 원문이 독일어예요. 그래서 이거를 일본어로 번역한 거예요. 일본한테 약간 이상한 얘기죠. 최초의 근대 헌법인데 원문은 독일어였다. 또 어쨌든 이걸 갖다가 이제 번역해서 반포를 한 거예요. 이것이 이제 메이지 헌법이다. 그때가 이제 천팔백팔십구 년 이월이었던 것이죠. 근데 이게 이제 근대국가 수립에서 굉장히 중요한 일이잖아요. 헌법을 이제 만든 것이니까. 그래서 그거를 축하해서 그 반포 이래 그때 도쿄 대학의 그 교수 학생이 지금 군주가 살고 있는 그 궁성 앞에 모여서 만세를 불렀대요. 근데 이게 사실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기록에 남아있는 것인데 그때 만세를 세 번 불렀다 이런 거예요. 그래서 만세 삼창이 됐고 이것이 일본에서 퍼진 것이죠. 근데 우리나라의 문헌을 보면요, 천구백팔 년 정도에 그 태극학보라는 그 잡지가 있는데 거기에 만세 삼창에 관한 기사가 있어요. 그때 우리나라에 만세 삼창이 들어왔다는 것이죠. 그러니까 생각해보면 천팔백팔십구 년하고 천구백팔 년 이 정도면은 사실 얼마 안 되는 거예요. 우리가 지금 아, 어디서 이것이 처음에 생겼을까 이런 것에 관해서 찾아보면 의외로 메이지 유신 때가 많아요. 그 다음에 그것이 일반화돼서 지금도 우리나라나 일본에 널리 퍼져 있는 것이죠. 사람들이 여러 가지 설을 내놨어요. 삼이라는 것이 동양에서 완전한 수다. 발이 세 개가 있다는 것이 제일 안정적이라는 거예요. 그리고 삼이라는 것이 완성의 숫자다. 이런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건 제 생각에는 그런 어마어마한 의미를 두지는 않았을 거라고 생각해요. 왜냐하면 한 다섯 번 하면 지치거든요. 실제로 해보면은 한 번 하면 너무 허전해요. 두 번 하면 짝수가 전통적으로 잘 안 맞거든요. 세 번 정도 하면 적당하다는 심리적 느낌이 들죠. 이게 제가 근거가 약간 있어요. <laughs> 이게 어떤 거냐면요. 고대에서는 숫자를 셀 때 하나, 둘, 많다 이렇게 셌다는 거예요. 그 많다를 뜻하는 것이 삼이죠, 사실은. 그걸로 종료되었다, 완, 완료되었다 이런 심리적인 것이 있다는 거죠. 우리가 보통 이제 농담으로 그런 얘기 하잖아요. 삼, 세 번이다. 그게 우연한 건 아니에요. 왜냐하면 인간은 하나, 둘, 많다로 셌기 때문에 그 문화가 남아있는 것이죠. 무의식 중에. 그래서 제 생각에는 뭐 동양에서의 어떤 그런 것보다는 인간은 원래 하나, 둘, 많다에서 시작해서 하나, 둘, 셋으로 변형이 됐을 것이다. 순전히 제 생각입니다. 오늘 제가 드린 말씀이 마음에 드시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해주시기 바랍니다.